홍보를 뭔가를 포장하는 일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저는 제가 느끼는 점과 외부에 알려지는 우리 회사의 이야기가 갭이 요만큼도 없게 만드는 거를 저의 목표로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보통 홍보를 하게 되면 지금 우리 회사가 많이 알리고 싶은 서비스나 어떤 제품에 포커싱을 하실 수밖에 없잖아요. 그 서비스나 제품 말고도 우리 회사를 보여줄 수 있고 표현할 수 있는 것이 너무 많거든요. 근데 그거를 알려면 회사를 이렇게 들고 탈탈탈 털어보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그러면 회사 사람들도 자기들도 몰랐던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 얘기들을 머릿속에 막 가지고 다니면서 많이 말씀을 나누다 보면은 나도 생각하지 않았던 기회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저희 직원분들한테 나는 그냥 우리 회사의 마이크일 뿐이다. 내가 들고 다니면서 읽는 스크립트는 다 여러분들한테서 나온다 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고요. 저는 제가 제 생각을 이야기하고 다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피투피 금융 렌딧의 홍보를 담당하고 있는 이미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블로그 닉네임인 꼬날이라고 불러주시는데 꼬마 날라리라고 <laughs> 여러분들도 그렇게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 홍보 전문가라는 사람이 되려면 홍보 대행사라는 데를 한번 다녀봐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당시 오피큐알이라는 홍보 대행사에 지원을 해서 거기 들어갔고요. 주로 아이티 회사들을 홍보를 했는데 그중에 이제 마지막 클라이언트가 첫눈이라는 검색 엔진이었고요. 장병규 대표님도 그때 처음 만나게 됐는데 굉장히 특이한 제안을 하신 거예요. 일정 정도의 홍보 대행 fee를 더 줄 테니 일주일에 두 번 오전만 첫눈 사무실에 들어와서 일을 하라는 거예요. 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주일에 두 번 들어갔죠. 그 회사의 지식과 정보가 다 이렇게 디비화돼서 처음 들어간 사람이라도 그거를 쫙 읽으면은 회사의 모든 히스토리와 여태까지의 프로젝트를 follow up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굉장히 스마트 워크 조직이었거든요. 대행사 사람이라고 하면은 어쨌든 외부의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다 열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제가 같이 항상 일하는 사람처럼 궁금한 거 여쭤보면 다 말씀을 해주시고 첫눈에 회사의 비전 같은 거를 너무 빠짐없이 잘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장병규 대표님 같은 경우는 같이 일하는 사람들에 대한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이 정말 잘 일을 할 수 있게 될까에 대한 배려가 굉장히 좋았던 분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삼 개월 후에 제가 첫눈에 입사를 하게 된 거죠. 근데 첫눈에서 만난 분이 노정석 대표인데 첫눈에 제가 홍보 대행을 하던 그 삼 개월 동안 체스터님이 거기 다니셨었고요. 제가 막상 첫눈에 들어갔을 때는 이미 나가서 테터를 창업했던 때세요. 그래서 제가 엠 앤 에이가 되고 났더니 같이 한번 일해보지 않겠냐고 하셔서 테터앤컴퍼니 홍보를 했고요. 체스터님은 본격적으로 내가 홍보 담당으로서 내 일에 대해서 깊게 고민을 하게 해주신 상사였던 것 같아요. 저하고 이렇게 앉으셔가지고 얘기를 하다가 꼬날님이 하시는 일이 나는 꼭 홍보는 아닌 것 같아요 이러시는 거예요. 우리 한번 꼬날님이 하는 일에 대해서 같이 정리를 해보자는 거예요. 지금도 체스터님하고 정리했던 제 일에 대한 정의가 정말 마음에 들거든요.
기업이 기업 활동과 관련 있는 모든 공중들과 관계를 구축, 발전, 유지시킴으로써 기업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하는 모든 활동. 이제 제 식으로 아주 쉽게 표현을 하자면 우리 회사에 친구를 만들고 그 친구를 자꾸자꾸 늘려가는 일이라고 정의를 하고 났더니 홍보 담당으로서 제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고민을 하지 않아도 항상 할 일이 너무 많아지더라고요. 지금 이제 렌딧의 김성준 대표님한테 이천십오 년 팔월 일일 날 갑자기 문자가 온 거예요. 꼬날님 저희 너무 바빠요. 삼 초 만에 대표님 저 어떻게 하면 돼요? 라고 이제 한 게 렌딧에서 일을 하게 된 계기고요. 에스제이는 굉장히 선한 의지가 강한 창업가예요. 주변에서 아 이거 좀 이상하다, 이거 좀 옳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면은 당장 그거를 바꾸기 위해서 굉장히 빨리 훅 앞으로 달려가시는 분이세요. 같이 한번 빨리 달려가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고요. 일 자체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스탠다드가 엄청 높으세요. 그래서 아, 나 이 사람한테 진짜 최고라는 인정을 좀 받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절로 하게 만드는 이제 그런 상사인 것 같아요. 제가 렌딧에서 일을 시작한 게 이천십오 년 구월이잖아요. 그때가 우리나라에서 지금과 같은 피투피 금융산업 자체가 시작된 지 얼마 안 될 때였었어요. 렌딧이라는 회사의 정보를 외부로 알리는 것보다도 피투피 금융산업이라는 거에 대해서 알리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고, 올해는 입법 과정으로 들어가고 있어서 진짜 아무도 몰랐던 산업이 제도권 금융으로 발전하는 이 과정을 이 년 정도 만에 이렇게 느끼고 있다는 거에서 굉장히 큰 기쁨을 느끼고 있는 중이고요. 홍보 담당으로서는 규제가 있다, 금융산업은 힘들지 않냐라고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반대로 그것 때문에 렌딧에 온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산업의 본질에 맞는 규제를 이끌어갈 수 있는 일을 직접 하지는 않지만 여기에 필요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미디어나 여러 가지를 통해서 논리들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이 과정을 하고 있고, 실제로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에 있다는 게 크게 발전할 수 있는 기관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창업가의 삶을 일반화해서 제가 이야기할 만큼 옆에서 가까이 뵌 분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 상사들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장병규 대표님, 노정석 대표님, 엔서즈에서 저의 상사셨던 이준표 이사님, 김성준 대표님 이렇게 네 분을 제가 생각을 해보면 각각 성격 다르시고 다른 점이 있겠지만은 공통점으로 제가 느꼈던 거는 진짜 오 분을 허투루 살지 않으세요. 굉장히 자기 절제력이 강하신 분들이고요. 기자분들 만나 뵙고 또 여러 미팅들을 하다 보면 어려운 질문이다 라고 하는 질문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도 아 저런 생각을 다 해놓으셨네? 라고 할 만큼 굉장히 논리정연하게 정리가 되어져 있는 답변이 항상 나오는 거예요.
그만큼 자기가 필요한 일에 대해서, 자기가 지금 몰입해 있는 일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고 생각을 정리를 이미 해놨다라는 이야기잖아요. 제 상사들이 뭐 인터뷰를 하시거나 외부에 나가서 대중 앞에서 발표를 하실 때 조사도 빠지지 않고 적거나 녹취를 해서 굉장히 자주 읽고 자주 듣는 습관이 생겼고요. 그게 제 생각에는 어떤 자기계발서를 읽는 것보다도 큰 공부를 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저는 뭔가 내가 진짜 모르는 일을 이야기하시는 분이 너무 좋아요. 혁신을 이야기하잖아요, 항상 스타트업에서. 근데 나처럼 평범한 사람이 빠짐없이 이해가 되는 일이 왠지 혁신적일 것 같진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말 이해는 안 되는데 뭔가 그려보면은 막 엄청 멋진 미래나 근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 굉장히 아, 이거 진짜 같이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는 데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이 경험을 할 수 있는 이 환희를 큰 회사에서는 느끼기 어려울 것 같아요. 큰 회사에서는 내가 어떤 새로운 거를 론칭을 하더라도 그 회사의 내러티브가 있잖아요. 직원 다섯 명일 때, 여섯 명일 때 이렇게 일을 시작을 하고 나면 상상할 수 없는 모든 일을 다 혼자서 하게 돼요. 어떤 일에 대해서 A to Z full package를 온몸으로 경험하면서 배우게 되는 이 과정이 너무 큰 경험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나중에 나가면 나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laughs> 자신감이 생길 때가 있어요. 가장 좋은 거는 회사가 발전했을 때 그 발전이 정확하게 나의 발전이 된다라는 거를 느낄 수 있다라는 거, 그게 제 생각에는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아요.